네, 안녕하세요. 스피니입니다.
레인보우 민트입니다.
레인보우 민트님은 언제처럼 초점 맞추기.
초점.
제가 얘가 왜 또 열리냐. 잠깐만요. 제가 미니어처 만든 거 중에 이거 있잖아요. 네, 이거를 소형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 정도. 네, 네모 여기에 한 4분의 1 그 정도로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제가 미니어처가 이제 떡볶이도 만들고 초코케이크도 만들다 보니까 꽉 찼어요. 지금 통이 거의. 네, 이렇게. 그리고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볼게요. 천점 기본적인 거와 물감과 섞을 것, 섞을 판을 또 안 준비했어요. 그리고 경화제 주제 안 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이쑤시개가 어디 갔냐?
저거 빼봐. 천점하고 점점 잠시만.
여기 있다. 죄송해요. 자, 이렇게 하고 밀대, 나무 밀대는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족집게는 따로 준비하셔도 되고, 오렌지 토핑, 저는 오렌지가 하나밖에 없어서 레몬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작!
자, 일단은 미니미니로 만들 거니까 천점을 하얀색 두 개와 두 개 양 정도 만들 거니까 그럼 밀대로 밀어보고, 두 개니까 이 정도는 안 되겠고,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하고 밀어볼게요. 제가 두께가 한 이 정도로 좀 더 많이 필요해요. 소형이라고 조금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한 이 정도 저는 준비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주황색. 주황색은 가운데만 할 거니까 가운데에다 하는 게 낫나요? 아니면 옆에다가 둘 다 하는 게 낫나요? 가운데 하는 게 나으니까 낫다고 하시니까 한 이 정도? 너무 아니, 너무 많은가? 맞네요. 이 정도. 이 정도? 네, 한 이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주황색. 하얀색은 어차피 여기다가 넣으면 되니까.
자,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먼저 초점 해주세요. 주황색 물감을 짜주시고 얘를 마구마구 해줍니다. 되게 진하게 되겠다. 자, 이거를 계속 계속 섞어주시고 일시정지 있었으면 좋겠다.
응.
되게 진하게 돼. 천점 조금 하얀색 조금만.
연하게 보이네요, 여기서.
네, 조금만 천점 조금만 주세요. 아니, 천점 조금만 달라니까. 그거는 약간 많은 것 같으니까 뜯어서 이게 묻어 그러면 한 이 정도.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이거를 밀대로 <clears throat> 자, 이걸 밀대로 밀을게요. 이 정도 크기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가지고, 그리고 이 하얀 색깔도. 자, 요거는 추가 준비물은 커터칼입니다. 자도 되고요. 이게 나무라서 여기 주름이 나는데 괜찮아요. 자, 한 이 정도 해주시고 겹쳐주세요. 아, 겹치면 안 되지. 겹치면 안 돼. 겹치면 안 돼. 일단 먼저 잘라야죠. 네모로. 전 플라스틱 커터칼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가지고 좀 약간 소형?
이 정도까지 하는 건데.
자, 한 모양이 이상하게 됐다. 자, 한 이 정도를 해주시고 이 주황색도 얼굴 겹쳐야지 또.
해주시면서 잘 다듬어주세요. 얘는 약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얘는 약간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가 신기해. 얘를 안 잘랐네. 자, 얘를 올. 네, 이거 잘 됐어요, 이렇게. 네, 그거는 남았으니까 다음에 쓰도록 할게요. 오, 날라갔다. 자, 이 하얀색은 다시 구겨서 밀대로 밀어줍니다. 밀대도 떡방아 막 부드럽게 할 때 제가 떡방아로 쓰기도 해요. 너무 두껍다. 단면 진짜 예쁘게 나왔다. 단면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어제 진짜 레인보우민트님 울고 진짜 큰 사고 날 뻔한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뭔가 정신병자 같은 사람.
기분이 들죠.
기분이
아니, 뭔가 교회를 계속 다니는
극혐이었어요. 극혐.
극혐. 짜증 극혐.
짜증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쁜 사람.
교회를 다니면서도
교회를 자꾸 오라고 하고 그래서 협박.
거기를 계속 다니래요. 전 이분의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거기를 계속 다니고 그리고 막 지금 험담 이야기가 됐네요. 만들기가. 아무튼 막 교회 갈 때는 맨날 누구 집에서 막 자랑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이름은 밝힐 수 없어요.
네, 이걸 보시면 깜짝 놀라요.
네.
자, 이걸로 토핑 만들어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단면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삐뚤어.
까먹었네요.
이렇게 단면 예쁘게 나왔고 남은 거는 천점에 고스란히 담아둘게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몇 분짜리나요?
지금요? 9분 21초.
네?
9분 21초.
9분?
여기를 이렇게 토핑 꼈는데요. <laughs>
섞을 판을 이걸로 빨리빨리 할게요. 여기다가
그걸 왜 붙여놨어요? 붙여져 있었죠.
붙여져 있었어.
맞아요. 원래 이거 붙여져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빨리빨리 할게요.
여러.
진짜 9분이에요?
네. 9분 49초! 입니다. 이건 제가 짜줄게요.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경하세요. 굳었네요. 여기 입구가. 막혔어요. 아쉽게. 아쉬운 건 아니지.
아씨, 왜 안 나죠? 자, 이렇게 하고 섞을 것으로 섞어주세요. 섞어서 적당한 양으로 주황색 물감을 써주세요. 주황색 아니어도 되고요. 다홍색도 돼요. 예쁘게. 왠지 뭔가 불편했다 했다. 밀대가 제 그거에 있었어요. 제 손, 거기 뭐, 손목에 있었어요. 왠지 불편하다 싶었더니. 전 약간 진하게 할 거라서 물감을 좀만 더 할게요. 자, 이 정도 색깔이면 예쁘게 됐고요. 자, 이제 이걸 올려볼게요. 얘를 여기 떨어지는 거는 우드락 본드로 제가 붙일게요. 우드락 본드도 추가 준비물이고요.
떨어졌을 때
근데 떨어졌을 때는 추가 준비물. 떨어졌을 때 우드락 본드가 잘 가지고. 오, 냄새. 지금 냄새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에이, 망쳤다.
자,
좀 이렇게 지금 11분.
오, 진짜요?
네.
15분.
15분 되기 전에 하세요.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요. 어떡하죠? 이렇게 많이 밀린 시간도 많은데 그 중에 딱 하나 제일 밀렸어요.
못 올리는 건 못 올리는 거죠.
15분 지나는 게 별로 없을 거예요.
몇 분이에요, 지금?
지금 12분 3분. 네, 휴, 살았다. 3분만 있으면 15분 돼요. 조심하세요.
아까 떨어뜨린 거 죄송합니다.
헤헤, 죄송해요. 제가 아주 중요한 걸 만들어요. 이건 매일마다 필요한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소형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나마 소형이고, 자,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그나마 소형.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토핑을 끝에다가
진짜. 그리고요, 거기에
자, 이렇게 끝에다가 해주시고 이렇게 완성이 예쁘게 됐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네, 그럼 안녕.
구독, 구독.